그래서 이 산악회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된 계기는, 마이산도 더 보이는데, 아바이산 보이네. 마이산 보입니다. 이 매봉길은 가끔 이렇게 오른쪽은 낭떨어지거든요. 아, 여기 생명이 정말 대단하죠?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사팔오 산악회 스물세 번째 모악산 산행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끝났어?
음, 아, 이 멘트도 어렵네. 해버릇 해야지. 응?
바로 잘하잖아.
그렇지. 조대장이 지금 코로나 걸려가지고 오늘 급히 못 왔고, 찬창군은 결혼식이 있어서 못 왔는데, 부득이 촬영을 강행한 이유는 에, 저희 산악회 편집을 도와주는 에, 친구가 추석 연휴 때 할 일이 없어서 편집을 더 해야 된다고 <laughs> 하나 더 찍으라고 해가지고 부랴부랴 출발하게 됐습니다. 저희 산악회가 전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주의 대표적인 산, 모악산. 모악산 산행길이 구의에서 올라가는 데가 있고, 크게 중인리, 여기는 중인리라고 합니다. 중인리에서 올라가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금산사 쪽에서 올라가는 게 있는데, 대부분은 구의에서 올라갑니다. 근데 저희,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산행길입니다. 매봉길이라고, 매봉길로 해서 계곡길로 내려올 텐데 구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어, 사람도 거의 없고 한적하고 또 걷는 연습도 되고, 저는 이 길을 추천합니다. 이 모악산이 전주의 대표산이기 때문에 한 세 번 내지 네 번 나눠서 찍을 예정인데, 일단은 아, 중인리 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기 매봉길인데 청하사원 옆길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그 대나무 숲길 통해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주차장 쪽에서 올라가면은 그 좀 싸나운 개가 한 마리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음, 거기 피해서 이쪽 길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써 있죠? 매봉길, 매봉길 써 있습니다. 아, 고추 농사. 고추값이 계속 오르는 이유는 고추 농사를 힘들어서 못 져요. 노인들이 많아지면서 이제 수없이 따줘야 되거든. 아직도 안 땄네.
매봉부터는 좀 편안합니다. 심지어는 산악자전거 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대신 매봉길 시작은 어, 여기서부터 처음 십오 분이 좀 가파르다는 거. 그래서 보폭을 작게 정상을 쳐다보지 말고 반성하듯이 걸으면 십오 분 지나면 능선에 도착합니다. 거기서 뵙겠습니다. 저희 산악회가, 삼사팔오 산악회가, 아, 믿지 않으시겠지만 창립한 사람은 접니다. 산에 올라갈 생각 없이 <laughs> 만든 산악회인데, 아, 우리 캡틴 조하고 찬찬군이, 에, 들어오면서 한번 오면 막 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걸으니까 산길에 동행하게 되었고, 동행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잡념도 없고. 여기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나 보다. 그지? 여기 묘야 이게. 아직 벌초를 안 했네. 그래서 막 길이 파여 있죠. 그래서 이 산악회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된 계기는 살다간 기록을 남기고 싶었어요. 누구한테? 그 부자 관계가 그렇게 아, 친구처럼 이런 관계가 안, 저는 안 되더라고. 그래서 제가, 어, 살다간 흔적을 남기려고 친구들과 함께 백 대 명산을 찍게 됐습니다. 처음 이 길은 말하면서 가면 좀 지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너무 뒤만 보고 걸어서 안 되지만 약간 바닥 보면서 걷습니다. 그래서 한 십오 분 올라오면, 음, 소각금지 써있는 처음 만나는, 어, 능선 같은데, 사실 일로 보면 좀 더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 그렇지만 여기가 일 차 고비입니다.
한 발을 딛기 전에 한 발을 뛰십시오. 아주 간단해, 원리는. 지금까지 오면서 사람 한 명도 못, 못 만나봤습니다. 너무 좋은 길이죠. 아, 이 길 진짜 산 좋아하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 타지에 계신 분들은 한번 와보십시오. 조금 정비가 약간 덜 돼 있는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길도 넙직하고 좋습니다. 이 길 너무 좋습니다. 어, 지인들이나 그 데이트하면서도 한 번씩 와보십시오. 정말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정상까지는 사 킬로미터, 그래서 오 점 사입니다. 그 이 매봉길은 가끔 이렇게 오른쪽은 낭떠러지거든요. 여기는 아닌데 곧 올라가면 암릉길이 나옵니다. 거기가 좀 위험하니까 조심조심. 아, 계속 누가 이게 돌면서 이게 달아놨다. 지맥 가는 친구 같은데. 이 길로는 잘 안 내려가거든. 이 길로 올라왔네. 이 길로 잘 안, 안 오는데. 그리고 산을 내려오시다 보면 저도 길을 한번 잃어본 적이 있는데, 산을 내려오시다가 길을 잃잖아요. 왜냐면 올라가면 <laughs> 올라가는 길이니까 끝까지 올라가면 되는데, 산을 길을 잃으면 올라가야 됩니다. 내려오지 마십시오. 올라가다 보면 또 잘 보이는 데가 있으니까. 아, 여기 생명이 정말 대단하죠? 아이고, 이거 거의 죽었던 건데 살아나네.
바위 틈에서 나오는 이 소나무들 봐. 참. 와, 소나무 때깔 보십시오. 아이고, 애기살처럼 이쁘네. 여기서 보면 마이산도 도, 보이는데, 아, 마이산 보이네. 마이산 보입니다. 아, 정말 우리나라 산 관리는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오백, 해발 오백 정도 올라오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앞으로 백칠십만 올라가면 되니까 거리는 아직도 이 점 몇 킬로가 남았지만 여기서부터는 거의 이런 오솔길, 조그마한 봉우리 한 두 개 넘어, 넘긴 하지만 좋습니다. 여기 이 길 와보세요. 추천해드립니다. 데크 보이시죠? 여기 두 개 나옵니다. 하나는 계단 한 백 개 정도 되고요. 하나는 한 백구십 개 됩니다. 정확한 숫자는 이제 쉬어봐야 되는데 보통 그 정도 됩니다. 저희가 어떻게 왔냐, 대부분은 여기서 구위로 해서 이 길로 옵니다. 정상. 근데 저희는 아, 여기네, 여기. 이렇게 매봉 매봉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가 내려갈 길이 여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내려갈 겁니다. <clears throat> 네, 어, 이렇게 약수터길로 내려가 됩니다. 비단길이라고 써있는데 약수터길로, 그 원래 계곡길입니다. 이게 약수터길이 계곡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다른데 약수터 있거든요. 밑에 먹진 못합니다. 계곡길은 말 그대로 계곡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사가, 계곡길이 다 경사가 급하거든요. 약간은 이게 삼 점 삼 킬로미터 밖에 안 되죠. 올라올 때는 오 점 몇 킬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삼 점 삼으로 가니까 좀 가파르겠죠. 그 계곡길의 특징은 또 뭐냐, 뱀이 있습니다. 뱀. 왜? 뱀도 물을 먹어야 되니까. 물 안 나오는 데는 뱀 없습니다. 그래서 동물들이 많아요. 왜 물을 먹어야 되니까. 뱀이든 청솔모든 멧돼지든. 그래서 계곡길은 항상 짐승이 좀 있다. 그 중에서 뭐? 뱀이 있다. 여기 지나가지 말라고 했는데 어떤 놈들이 부러뜨렸네. 전 주말마다 오면서, 주말에 가끔 오는데 이렇게 느끼는 게 뭔고니 이 길을 걸으면서 정원을 걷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사람이 없으니까. 매봉길로 올라와서 계곡길로 걷는 거, 이걸 너무 좋아하죠. 한 세 시간 코스인데 계곡길이기 때문에 이게 다 돌계단이거든요. 밑에 이 길은 거의 내려가는 길이, 돌계단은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다음에 내려 디딜 때를 반드시 생각해보고 안전한 돌을 디뎌야 됩니다. 여기가 이거예요. 여기가 비단길인데 비단길 이정표 따라서 오면 됩니다. 저기서 나뉘는 거예요, 사실은. 이백칠십 미터 올라가서 비단길. 이게 이제 계곡길. 정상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인데 한 일 킬로미터가 가파르다. 근데 저 물이 얼마나 깨끗합니까? 사람이 더럽게 만드는 거지. 여기서 해발 백오십삼, 여기서 모악산 일 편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이빠이. 신앙생활 때문에 일요일 날 못 가.
참석을 하셨습니다.
맞게 가고 있는 거 맞습니까?
뭐 길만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뭐야, 오지 마요. 산소 가는 길이야.
그래요?
응.